안녕하세요. 오늘은 소음인 아브라함 두 번째 시간입니다. 물은 일정한 형체가 없이 담기는 그릇에 따라 그 모양이 변합니다. 네모난 그릇에 담기면 네모나게, 동그란 그릇에 담기면 동그랗게. 이 물기운을 타고난 소음인은 자기 주장과 자기 색깔이 별로 없습니다. 그저 물에 술 탄 듯, 술에 물 탄 듯 거대한 조직 속에 숨어서 이 다툼보다는 양보의 미덕을 발휘하는 이 천사표 사람들이 많죠. 이런 소음인으로서 아브라함의 행동은 창세기 곳곳에서 발견됩니다. 초장은 좁고 양떼는 많아져 롯과 이 아브라함의 목자 사이에 다툼이 생기자 아브라함은 쿨하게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겠다고 양보합니다. 어디 이뿐입니까? 아내에게 꽉 붙잡혀 공처가로 살아가는 남편 아브라함의 모습은 어떤가요? 아들을 주신다는 약속이 더디게 이루어지자 사라는 나름의 계획을 세워 남편을 설득합니다. 자신의 여종 하갈을 씨받이로 해서 후사를 얻으려고 했던 거죠. 이것은 분명 하나님의 뜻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이었죠. 여기서 얻는 후사인 이스마엘은 훗날 중동 지역 갈등의 오랜 뿌리가 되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은 아내의 뜻에 순순히 따릅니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창세기 십육 장 이 절 말씀. 나중에 하갈이 배가 불러 안방마님 행세를 하며 주인인 사라를 은근히 무시합니다. 첩을 얻는 문제로 인해 가정의 평화가 깨지게 된 거죠. 아브라함은 가정의 가장으로서 당연히 사태를 주도적으로 해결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해결책은 아브라함이 아닌 아내 사라에게서 나옵니다. 사라는 하갈을 쫓아내자고 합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은 역시 이렇게 대답하죠. 그대의 눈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창세기 십육 장 육 절 말씀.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고요? 여러분이 이런 남편과 산다면 어떨까요? 화병 제대로 걸릴 것 같은데요.